평범한 대학생으로 살다가 갑자기 중세 판타지 세상으로 떨어진 주인공. 많은 일을 겪다 보니 어느새 6년이란 시간이 지났고 이제는 시골의 작은 영지 경비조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무식한 중세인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똑똑한 현대인 경비대로 까부는 양아치들 두들겨 패서 깽값 뜯어내고 성문 지키면서 오가는 상인들에게 뒷돈 받고 사고 현장에 빨리 가기 위해 문 대신 벽을 부수며 뛰어다니는 현대인 주인공은 오늘도 미개한 중세인들을 보며 한탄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중세판타지 속 망나니 경비조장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78화까지 보았습니다. 현대인으로 중세판타지 세상에 떨어졌는데 너무 현지화가 잘 돼서 중세인들한테 무식한 놈, 야만인의 후예라 불리는 주인공. 소설 초반에는 왜 제목에 망나니가 있는지 의문이 들텐데 좀 보다 보면 이만한 망나니가 또 없습니다. 현대인이 이 세계에 떨어진 설정이지만 주인공이 일반 중세인보다 더 중세인에 어울리는 소설이라 정통 판타지 느낌이 납니다. 물론 게임 시스템도 없고요. 메인 스토리는 작은 시골 영지의 경비조장인 주인공이 그 영지에서 살면서 벌어지는 일들로 특별히 세상의 멸망을 막아야 한다든지 수련을 열심히 해 신을 죽여야 한다든지 이런 게 없는 소설인데, 제가 다른 소설 리뷰할 때 주인공의 명확한 목적이 없으면 아쉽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 이유가 주인공이 목적이 없으면 에피소드와 에피소드 간의 연결고리가 약해지고 주인공이 무언가 행동하는데 명확한 이유가 없어서 결국 소설 전체적인 개연성이 아쉬워지는 경우가 많아 이야기를 한 건데, 이 소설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무언가 사건이 발생하고 거기에 주인공이 휘말리고 그 사건을 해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주인공이 하게 되는 과정까지 개연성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평소에 일상물을 안 보는데 만약 잘 만든 일상물이라면 이런 식으로 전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군요. 물론 스토리가 일상물이라기엔 좀 스펙타클하지만요. 주인공이 기본적으로 한 지역에 계속 있는 소설이다 보니 등장인물들 대부분이 계속 나오던 캐릭터들인데 이 캐릭터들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소설에 그걸 녹여내는 게 필력이 정말 좋고 간혹 주인공 과거 관련 떡밥이나 세계관 관련 떡밥을 자연스럽게 뿌리는데 이것도 참 좋죠. 기본적인 소설 분위기는 개그가 많고 재미있게 전개되는데 등장인물의 감정 묘사를 정말 잘한 소설이라 감정 묘사가 적은 사이다물을 원하면 맞지 않고 등장인물들이 입체적이고 깊이 있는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볼만한 소설입니다. 등장인물들을 입체적으로 하고 개연성을 탄탄하게 하다 보니 조연들이 차지하는 비중도 높은데 이러면 보통 소설에 적어야 할 분량이 많아서 전개가 느려지는 게 보통인데 이 소설은 한화 분량이 처음에는 다른 소설의 1.5배쯤 되다가 나중 가면 두세 배가 되어서 화수로 따지면 전개가 전혀 느리지 않습니다. 등장인물들이 입체적이면서 개연성 좋은 정통 판타지 느낌 나는 소설을 원하시면 꼭 한번 볼만한 소설입니다. 소설이 주인공 성격도 그렇고 개그 요소가 많아 가벼우면서 스토리가 마냥 가볍기만 한 것도 아니고 밸런스를 참 잘 맞춘 소설입니다. 마지막으로 는 주인공을 좋아하는 역해는 좀 있는데 주인공 과거 관련 떡밥도 있고 주인공이 연애에는 관심이 없는 소설이라 일단은 로맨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매기는 중세판타지 속 망나니 경비조장의 평점은 세계관 3점, 스토리 전개 3.5점, 필력 4점, 주인공의 지능 2.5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3.5점, 개그 요소 많음, 소설의 분위기 가벼움, 스토리의 깊이 무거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입체적인 등장인물, 뛰어난 개연성, 정통 판타지 느낌 나는 소설을 원한다면 꼭 한번 볼만한 소설입니다. 이런 류 소설들의 단점인 느린 전개 속도를 압도적인 1화 분량으로 커버한 소설이라 취향만 맞으면 굉장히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